자, 오늘 저는 검은 보석이라 부르는 그런 열매가 가득 있는 곳으로 촬영차 나왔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검은 보석으로 부르는 그런 귀한 약초는 지금 보시는 이 까만 열매입니다. 아마 이 까만 열매를 많이 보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잘 못 보신 분도 아마 있을 테죠. 자, 오늘 검은 진주라 부르는 이 정확한 식물 이름은 맥문동 씨앗입니다. 자, 이 맥문동이란 백합과의 여러해살이 초본이죠. 즉 맥문동이란 맥자는 보리 맥자를 쓰고요, 문자는 문문, 또 동자는 겨울 동자를 쓰는 겁니다. 즉 그 말은 겨울에 보리잎을 닮은 겨울 약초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아마 이 맥문동은 약용으로 재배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은 또 뭐 정원이나 화단 이런 곳에 봄꽃이 아름답다 보니 많이 심기도 하죠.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그 내용은 사실 이 맥문동 귀하게 약으로 쓰는 뿌리가 아니고 바로 지상부 까만 열매입니다. 이 까만 열매를 맥문자라 그러죠. 그러면서 또 달여 드시거나 아니면 약술을 담아 드시죠. 아마 이 맥문자 말려 가지고 달여 먹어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물에 바로 넣자마자 새카만 물이 우러나와서 냄비 바닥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. 술을 담아도 마찬가지고요. 담자마자 술병 내부가 아예 안 보입니다. 자세히 보시면 알지만은 이 맥문자는 완전 검은색이 아니고 진자주색이죠. 그리고 맥문자에는 사포닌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살짝 씻거나 달여보면 거품이 너무 솟아서 넘쳐나는 그런 정도죠. 바로 이 거품은 사포닌 양과 비유하는 겁니다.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사포닌이 좀 많다는 더덕이나 또 백하수, 뭐 인삼 또 산삼 이런 것을 한번 잘라 가지고 달여 보십시오. 아마 대부분이 약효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포닌 양, 즉 거품이 엄청나게 일어납니다. 제가 며칠 전 모 한의사님이 운영하는 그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이 맥문자를 검은 진주라고 부르더라고요. 그만큼 효능이 아주 뛰어나다 이런 뜻이고요. 그런데 어떻습니까? 우리 보통 우리 회원님들은 이 맥문자를 사용을 잘 안하고 그냥 맥문동 뿌리에 자잘하게 붙어있는 그 개근만 말려가지고 약용하시죠. 물론 그 맥문자 뿌리, 즉 개근에도 사포닌 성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. 아마 잘 모르신 분들은 와, 인삼에 사포닌이 많다라고 하지만은 이 맥문자에는 같은 무게 비로는 약 열 배 정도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 맥문자를 검은 진주, 뭐 검은 보석이로 부르죠. 자, 이 맥문자 채취하시면 한번 씻은 다음 건조기나 또는 햇빛에서 아주 바짝 말리시고요.
다음에 달여 드실 때는 물 이 리터씩 한 대에 말려둔 맥문자 약 백 그램을 넣습니다. 아마 이 맥문자 넣자마자 시커먼 물이 우러나서 냄비 바닥이 잘 안 보일 만큼 되죠. 다음에는 아주 약불에 은은하게 달여서 그 물이 약 일 리터 줄면 불 끄고 식혀서 그 새카만 물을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실 때는 식후에 우리 보통 물컵으로 한 반 컵씩 하루에 한 두세 번 드십시오. 아니면 보온병에 넣고 다니며 좀 따뜻하게 하루에 한 여섯 번, 일곱 번 드시고요. 즉 물 드시고 싶을 때마다 조금씩 드시는 겁니다. 물론 이 맥문자 물맛이 조금 덜하죠. 그러니 달이고 나서 꿀을 조금 첨가하든지 아니면 대추 살을 좀 잘게 썰어 가지고 넣어서 같이 드시면 맛이 달짝지근한 게 먹을만 하죠. 자, 이 맥문자를 꾸준하게 드시면 첫 번째 콩팥 기능, 즉 신장 기능을 매우 좋게 해줍니다. 그리고 또 피부 미용에 아주 좋습니다. 피부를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죠. 자, 콩팥 기능이 좋아지면 첫 번째 소변도 잘 나오게 만들고요. 또 두 번째 뭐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성기능을 매우 매우 높여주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발기부전, 조루, 또 몽정, 유정, 즉 성기능이 약해서 오는 그런 질환에 이 맥문자를 달여서 꾸준하게 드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되죠. 또 이 맥문자는 뼈 질환에도 아주 좋습니다. 관절염, 또 관절통, 또 골다공증, 그리고 피부를 윤택하게 만들며 또 피부 잔주름도 많이 없애주죠. 그리고 감기 예방이나 이런 호흡기 질환에도 아주 좋고요. 사실 이 맥문자 아마 좋다는 것을 제가 얘기 다 하려고 하면 밤새도록 해도 못할 정도입니다. 그리고 생활 주변에 나가보시면 이 맥문자 아주 새카맣게 조랑조랑 달리는 곳이 많이 있죠. 자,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 맥문자 채취해서 바짝 말려 가지고 약용해 보십시오. 참 좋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맥문동 씨앗, 이 맥문자 잘 들으셨죠? 혹시 구독이나 또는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우리 어르신들의 큰 사랑 표시가 또 저에겐 힘과 용기가 되는 거죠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올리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